대한민국 학생들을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는 교육 매니지먼트 ENB교육뉴스 방송 EBS가 경기도에서 올해 2024년 5월부터 추진하는 중등 학령기 대상 온라인 학습 지원 1318온 코칭 사업 수행기관으로 선정됐다. 1318온 코칭은 경기도에 거주하는 중학생이나 동일 연령 청소년을 대상으로 개인 수준에 맞는 온라인 학습 콘텐츠와 두 달간 총 9회 10일 온라인 학습 코칭을 제공하는 사업으로 경기도와 EBS는 올해 목표 경기 지역 학생 총 4,000명을 대상으로 학습 콘텐츠와 1대1 학습 코칭을 제공한다. 대상으로 선정된 학생들은 국어와 수학, 영어, 과학 등 네 교과 가운데 한 과목을 선택해 학습 수준을 진단받고 수준별로 맞춤형 온라인 콘텐츠를 통해 공부하게 된다. 온라인 강의는 대학생 학습 코치가 선별해 제공하게 되는데 학습 코치는 해당 학생의 학습이 잘 진행되는지 과제는 잘하는지 등 교육과정 전반을 돕는 역할을 한다. 또한 우수학습자 300명을 대상으로 오는 12월에 집중학습 진로성장 캠프의 기회도 제공할 예정이다. 경기도청이 추진하고 있는 1318온 코칭은 청소년들의 교육격차 완화와 고른 학습 기회 제공을 목표로 세운 온라인 학습 지원 정책으로 1대1로 공부 습관을 길러주는 학습 코칭 프로그램이다. EBS 김유열 사장은 경기도 내에서도 교육 격차가 심해 기초학력의 중요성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 며 1318온 코칭 지원으로 경기도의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EBS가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학부모들은 1318온 코칭을 통해 학생들이 학습을 잘 받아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길 응원하겠다고 전했다. 덧붙여 10일 온라인 학습 코칭이라 만족도가 높을 듯 하다고 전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학생들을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는 교육 매니지먼트 ENB교육뉴스 방송.